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지난달 이십팔 일 엠비씨 실화탐사대에서 나 재림예수 슈카이브와 그리고 나를 보내시니 아버지 하느님 창조주님을 신랄하게 조롱하고 모욕하고 비판하고 심지어 하느님을 모독한 반론을 하였던 신동엽, 이 신동엽이 실화탐사대 엠씨를 맡은 지 육 년 만에 하차한다는 기사 보도가 일제히 그렇게 이제 송출이 되었습니다. 신동엽이, 그러니까 기독교인이죠. 모태신앙인 신동엽이 육 년 만에 하차를 한다. 그것도 며칠 전에, 단 오 일 정도 전에 실화탐사대에서 재림예수가 된 뭐 작가, 그리고 작가 출신의 자칭 재림예수에게 빠진 사람들을 뭐 이러한 내용으로 이제 제목으로 방송을 내보냈는데, 그 출연진 가운데 한 명이 신동엽인데 엄청 신랄하게 그렇게 조롱하고 욕하고 비판하는 그런 내용이 그대로 송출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보면서 아하, 신동엽은 이제 큰일 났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창조주께서 그 자를 가만두지 않으실 건데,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믿든 안 믿든 나는 관심 없습니다. 상관없어요. 나는 아버지 하느님께서 이 시대에 어, 보낸 자고 격암유록에 적혀있는 진사년 청룡의 해에 오기로 한 그 성인 재림 예수가 나 슈카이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자에게 미칠 그런 일들이 어떤 것인지 나는 영적으로 나는 느꼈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자뿐만 아니라 함께 출연해서 나와 아버지 하느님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비판하고 욕했던, 심지어 하느님을 모독하였던 자들 모두에게 가정의 우환에, 가정의 우환의 씨앗이 파종되었다, 뿌려졌다. 그렇게 나는 이제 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각자가 지은 그 악행대로 말로서 글로서 행한 대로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이제 어, 천벌이 그렇게 어, 지금 내려지고 있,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막 살고 욕하고 하더라도 그냥 뒀는데, 지금은 나는 아버지 하느님 아들로서 이미 이제 육화를 하였고, 일 년 전부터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나는 이제 재림한 예수로서 공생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나를 욕하고 조롱하고 심하게 그렇게 하느님을 모욕하는 자들은 절대 천사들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내가 이들에게, 천사들에게 가정의 우환의 씨앗을 파종을 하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저주가 아닙니다. 각자 행한 대로 그렇게 돌려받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뉴스원에서 이제 이틀 전에 십이월 삼일 보도한 기사입니다. 뉴스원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제 그런 언론사에서 엄청 이렇게, 어, 보도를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육, 육 년 만에 신동엽이 육 년 만에 하차를 하기 때문에 이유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일제히 보도를 한 거예요. 뉴스원 한번 읽어볼게요. 제목이 지진이 실화탐사대 새 엠씨 신동엽 육 년 만에 하차. 그간 실화탐사대는 엠씨 신동엽이 지난 이천십팔 년 첫 방송 당시부터 육 년여간 이끌어왔다. 그의 뒤를 이어 지진이가 새로운 진행, 진행자로 우리 사회의 진짜 이야기를 맞이한다. 지진이는 기존 엠씨인 서인 아나운서, 서인 아나운서도 방송에서 나를 조롱하고 욕하고 하느님을 그렇게 했습니다. 서인, 그리고 강다솜 아나운서도 박지훈 변호사 맞죠? 박지훈 변호사가 맞, 맞습니까? 그 영상을 이제 방송에 나갈 때 그 청룡 그 구름 표식에서 빛이 강하게 이제 나오는데 그냥 햇빛이라니까요. 한 사람이 박지훈 변호사 맞나요? 어. 자, 이자, 이자와 함께 놀라운 실화를 발굴하는 실화탐사대 여정을 이어갈 예정이다. 이렇게 쭉쭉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자, 중요한 것은 신동엽이가 기독교인 모태신앙인 신동엽이 왜 이 방송에서 하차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자체가 다 빠져 있습니다. 없어요. 음. 뭐 스포츠 동아에서 다루고 다 다뤘는데 그 내용들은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 그 내가 한번 계속 차, 한번 찾아봤거든. 왜냐면 나는 이제 나는 이 실화탐사대 방송이 나가고 나서 많은 이제 조롱과 멸시, 모독, 어, 비판, 욕을 들었고 지금도 듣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소개되었던 이제 이따 얘기를 할 텐데 그 아이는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통화 한 번도 한 적도 없고 우리 카페에 자기가 그냥 가입을 해서 나를 재림을 예수를 본인이 이제, 어, 믿고 알고 와서 며칠 활동하다가 책을 사서 집에 놔뒀는데 엄마에게, 엄마에게 그렇게, 어, 욕먹고 그, 그런 일이 났어. 자기가 그냥 자유의지를 한 건데 그 엄마가 부모는 나를 완전 싸잡아 비난해서 여기에 이제 실화탐사대에 제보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고 차차차 얘기를 해드릴게. 자, 했고, 자, 내가 한번 뭘 찾아봤냐면 신동엽 이제 그 하차를 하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 여러분들 이거 뭘, 자, 이거야. 하차 이유가 어, 이, 이런 이제 사이트, 이런 글을 남긴 사람이 있더라. 어? 자, 실화탐사대 신동엽 하차 이유 다음 엠씨는 이런 제목이었는데, 세상의 모든 지식, 여기 이제 뭐 블로그인지 모르겠어요. 응? 했는데, 나도 카페에도 올렸어. 응? 한국 영성 책석 옆에 올렸는데, 자, 티스토리 점 컴이네. 음, 자, 보면은, 신동엽 육 년 만에 실화탐사대 하차. 그렇게 해서 이제 육 년 만에 이제, 이제 프로그램 얼굴로 이제 활약해왔는, 육 년 동안 해왔는데 이제 바뀐다라는 이야기고 하는데, 이제 실화 그 하차 이유, 이유 여기 보면 이 사람이 이제 한 여기 보면 이렇게 있어. 엠비씨 실화탐사대 신동엽 하차 이유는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엠씨들의 프로, 프로그램 하차 이유는 보통 다음과 같은 요인들 추측됩니다. 스케줄 부담, 뭐 프로그램 방향성과의 조율, 새로운 도전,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어, 공식적인 그 이유가 이제, 이제 이유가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다라는 거. 자, 신동엽은 십이월 삼일에 실화탐사대 방송에서 하차한다는 기사가 나갔고, 아직까지도 공식적인 이유를 난 보지를 못했습니다. 검색해봐도 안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십팔일에, 그러니까 한 오 일 정도 전에 실화탐사대 시월 이십팔일에 나 재림예수 슈카이브, 슈카이브를 지성민이라는 이런 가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어, 굉장히 이제 조롱했습니다. 모독하였고 하느님을 모독했습니다. 자, 엠비씨에서 이제, 어, 보도한 이제 기사가 있어요. 내가 이제 한번 볼게요. 어, 엠비씨 지금 한번 보는데 이런 게 있어. 엠비씨에서 어, 제목이 뭐냐면, 자, 한번 볼게요. 어, 실화탐사대 작가 출신의 자칭 재림 예수, 예수에게 빠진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나갔어. 이 엠비씨에서 그렇게 이제 보도를 했는데, 엠비씨 실화탐사대 작가 출신, 핸드폰 좀 보여주고 싶네요. 출신의 자칭 재림 예수. 자, 이렇게 나왔는데, 음, 인터뷰를 했다. 이, 이거야. 엠비씨, 아이엠비씨 이렇게 떠서 이렇게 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하나하나씩 내 얘기를 해줄게. 여기 적혀있는 내용들만. 음, 완전 왜곡, 조작, 뭐 이런 느낌. 이, 이런 완전 내가 하고 있는 것과 완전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 실화탐사대에서 작가 출신의 재림예수를 찾아가 인터뷰를 했다. 미리 온, 온다는 소식도 얘기도 하지 않았어. 카페에 내가 자주 가는 곳이 있는데 걔네들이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
그때 그 앞부분에 장면이 나왔어. 나왔고, 그때 강도순이, 강다솜 아나운서가 그랬지? 어, 제작진이 찾아가니까 뭐, 뭐야? 당황한 뭐 모습이다. 당황한 것이 아니라 깜짝 놀랐다고 했지. 본인에게, 어? 본인들에게 그것이 알고 싶다나 갑자기 찾아간다면 깜짝 놀라지 않겠어? 본인들이 배우자, 배우자라든지 본인이 찾아간다면 갑자기 뜬금없이 그런 거야. 음. 십일월 이십팔일 방영된 엠비씨 실화탐사대에서는 자칭 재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사연이 공개됐다. 작가, 작가 생활을 하고 글쓰기 학원을 운영하다 폐원하고 석 달 뒤 재림 예수가 된 남자가 있다. 작가 학원을 운영하고 폐원했다? 웃기지 마라 그래. 너 이거 책임질 수 있어? 엠비씨 이거 책임질 수 있어? 작가 학원 운영 폐원, 이거 아까 학원을 폐원 안 했어. 이 상태에서 그냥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이제 깨어나고 이후로도 원래, 원래 한 봄까지 정도까지 나는 계속 글쓰기, 나는 이거를 계속 책 쓰기를 했어. 몇몇 필요한 사람들이 배우고 싶다고 해서 계속 나는 이거를 몇 명은 했다고. 근데 어떻게 폐원했다고 말을 해? 자, 오창원 씨는 이제 오창원 씨는 사이비 종교에 빠진 아들을 언급하며, 내가 사이비 종교야? 난 종, 종교란 말 안 했어. 나는 종교를 굉장히 미워하고 싫어한다 했지. 나는 종교인도 아니고 종교 지도자도 아니야. 나는 그냥 이 시대에 그냥 육화를 하였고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로서 온 자야. 천대 이름이 나 슈카이버야. 어, 초림 때는 예수였고 지금은 슈카이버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는데 각 그 시대에 맞는 선지자의 모습으로 오는 거야. 오창원 씨는 아들이 이제 그 제 사이비 종교에 빠진 아들을 언급하며 지구가 멸망하고 세계 전쟁이 난다며 불안을 조성해서 자기를 따르고 재산을 갖다 바치기를 유도하는 걸 한다. 그래서 그 사람을 믿는 사람들은 재산을 갖다 바치고 가정을 파괴하는 그다. 그게 가장 악랄한 그다라고 말했지. 여기서 말하는 아들이 이제 중학생 아들이야. 중학생 아들이고 이제 닉네임이 하리보인데, 이 중학생 아들은 자기가 이제 내 영상을 보고 어, 빛의 일꾼이라는 스스로 알았어. 영적으로 직감적으로 본인 반응을 느꼈고, 왜냐하면 가슴 진동이 느껴지고 열이 나고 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거야. 그거 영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본인이 우리 카페에 한책협에 가입을 했어. 한국영성책쓰기 코칭협회에 가입을 하였고, 어, 가입하고 글을 보고 내 영상을 보고 했던 거야. 나는 이제 복음도서, 이제는 지구는 극이동을 앞두고 있고 자전축 정립을 앞두고 있는데, 자전축 정립이 되면 다 이제는 멸, 종말 다 끝난다고, 그리고 리셋이 되는데, 그 전에 나는 이제 아버지 하느님 아들로서 이제는 사람들을 깨우고 빛의 일꾼들을 깨우고 해야 할 일들을 하게끔 나는 그렇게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어. 교육도 시키고, 또 그들이 이제 어둠으로부터 어, 교란되지 않게끔 나는 또 그렇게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고 하는데, 그 빛의 일꾼들 중에 한 명이 이제 이 아들이야. 그러니까 성별, 나이, 나이를 불문하는 거야. 빛의 일꾼들은 성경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 명에 속한 자들 빛의 일꾼을 말하는 거야. 기독교인들이 이제 대부분 날 조롱하고 모독하는데, 그리고 실화탐사대 그 출연진들 그 대부분이 이제 기독교인이고 기독교 관련된 사람들이라고 이더라고 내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검색을 해봤어요. 응? 강다솜 아나운서도 기독교인이고, 어, 신동엽은 모태 신앙인이다. 자기, 자기 스스로 유튜브에도 그렇게, 어, 공개를 했어요. 증언을 하였고, 유튜브라든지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한번 쳐보면 신동엽은 모태 신앙인이다. 어, 어린 시절에 뭐 학교 다닐 때 뭐 교회를 밥 먹듯이 숨 쉬듯이 그렇게 도, 교회를 다녔다. 그렇게 내용이 적혀 있어요. 하지만 신동엽은 어떻게 했어요? 어, 대마초 사건으로 구속, 구속도 되었고 그런 적이 있어요. 매일같이 술을 먹는다. 그런 내용도 있어요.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이렇게 기사에 보면은, 유튜브에 그런, 그런 그 네이버에 보면은 이거 저 자체가 이제 나는 신동엽은 하느님을 믿는 자가 아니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분, 그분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그런 것에 떳떳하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어? 어. 그, 기독교인이라면 오히려 이제 하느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살얼음을 걷는 그런 심정으로 살아야 되는데 맨날 술 마시고 그런다라는 거지. 자, 우리는 작가 학원을 표현을 안 했는데 표현했다 그리고 그렇게 얘기했어. 그리고 제작진이 저희가 아드, 아드님을 만나기 힘드냐고 묻자 오창원 씨는 힘들다. 아들이 완전히 방어막을 쳤다고 주장했다. 제작진은 내면 성장 수업을 받는, 받을 수 있는 커뮤니티를 찾았다. 관계자는 저희, 저희는 계속 듣는 것이 너무 좋아서 내면 성장은 철 기반으로 하고 차원상승은 주제가 또 따로 있다. 당연하지. 지금은 절, 성당, 교회에 가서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야. 성경에 뭐라 적혀 있어? 말세 때에는 사람들의 불법이 많으므로 사람들이 마음이 사랑이 식을 것이다, 사라질 것이다 적혀 있고, 지금 이 시대거든? 이 시대, 이 시대니까 동동여대 사태가 다 일어난 거야. 마음이 사라진 거야. 사랑이, 배려심, 포용, 헌신, 봉사 이런 게 사라졌고, 근데 이, 이 시대는 말세 시대인데 교회는 뭐야? 좁은 문이 아니지. 넓은 문이잖아. 대한민국에 교회가 오만 육천 개가 있는데 오만 육천 개가 있는 교회가 어떻게 좁은 문이 될 수 있어? 좁은 문은 말, 말 그대로 끼어서 못 들어갈 정도로 힘든 곳인데, 그렇잖아? 이제는 내가 말하는 것은 스스로 힘으로 어, 죽음에 대한 두려움, 불안감을 극복을 하고 아버지 하느님께서 이미 이제 지구에 와 계시고 지구는 말세라는 것을 이미 종말의 시대라는 걸 알고 이제는 끝난다라는 것을 알고 직감적으로 알잖아. 돌아가는 판이 다 이상하잖아. 지금 여름에 폭설 내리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 어, 비가 녹고 있고. 이제는 그 깨닫고 이제는 신성을 회복해라. 각자의 내면에는 하느님께서, 창조주께서 심어놓은, 이때를 위해 심어놓은 그런 신성한 불꽃이 있어. 그 신성을 깨어나라 얘기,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자꾸 그, 그, 그거를, 그, 그거를 자꾸 내 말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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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따라들어. 아니, 자, 아니, 이따가 하고, 응, 지금 하고. 응. 자, 그런데 사람들은 내 말을 자꾸 안 듣는다고. 우리 나는 너무 이제 답답하다고. 답답한 게 아니라 진짜 너무 진짜 비통하다 생각을 하거든? 지금 뭘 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데, 뭘, 자, 해서, 자, 그래서 나는 이제 자칭 기사 보이래 자칭 재림 예수인 지성민 씨는 나 그냥 슈카임이라고 얘기를 해라. 그냥 얼굴을 그냥 다 공개해. 얼굴을 공개 안 해도 더 나쁜 사람이 되잖아. 나는, 나는 떳떳하게 재림 예수라고 얘기를 한다고. 자칭 재림 예수인 지성민 씨는 그가 자칭 재림 예수야? 아니야. 내가 펴낸 책에도 보면 메시, 내가 하늘로서 받은, 하느님으로 받은 메시지에도 이천 년 전에 또 다른 너 예수께서 메시지에 다 증거하고 있고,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의 증인이시고, 유리엘, 가브리엘, 가야 어머니, 수많은 천사들이 다 증인이고, 또 내 영상을 보고 내 책을 읽고 있는 사람들이 진동을 느끼고 내 꿈에서 나를 보고 내 목소리를 듣고 발열을 느끼고 그런 각종 이런 이제 이상현상을 보고 날 찾아오는 거야. 그 아이도 그랬어. 근데 무슨 자, 자칭이야. 그러니까 이, 이렇게 쓴 자도 분명히 하느님이 천벌이 간다라는 것. 신도들에게 가족들과 연을 끊으라고 했음에도 아내가 있는 것에 주목했다. 자, 내 얘기했지. 짐승의 표를 받는 자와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자는 구분해야 된다는 얘기했지. 나 성서에 그대로 적힌 대로 얘기했어. 요한계시록에. 그리고 마태복음, 누가복음, 뭐 요한복음 적힌 대로 얘기했어. 자, 성경에 뭐 적혀있어? 하느님의 뜻대로 사는 자라야만 아버지 하느님이 자녀라고 했지. 형제라고 했지. 영적 형제를 말하는 거야. 내, 아, 내 아내는 아버지 하느님을 영접하였고 아버지 하느님과 교신을 한다고. 가이아 어머니 신화에 나온다. 웃기지 마라 그래. 실제로 계시는 분이야. 실제로 계시는 분이라고. 그리고 신화에 나오는 모든 신들이 있지. 다 존재하는 신들이고 이름만 바뀌었어. 조금 조금씩 왜곡됐는데 다 존재하는 그런 신들이야. 헤라클레스, 제우스 다 있어. 없는 것 같아? 실제로 난 팩트만 얘기를 하는 거라고. 그리고 청룡, 백룡 이런 용들 있지? 황금용? 없는 것 같아? 지구에는 수많은 용들이 있고 걔네들도 똑같이 cloaking해서 있어. 보여줄 수 있는 자들이면 용들이 다 나타난다고. 그거. 그러니까 용들이, 용이 뭐 전설의 동물이라 웃기지 마라 그래. 전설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이야기가 전설로 이렇게 전래동화처럼 이렇게 전해진 거야. 선녀와 나무꾼도 그래. 실제 있었던 이야기라고. 응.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내용이 다야. 내용이 다고, 어? 표절 문제도 이렇게 했지. 표절 문제도 이미 무혐의로 이미 다 끝나가지고 다 끝났어. 끝났고 그걸 예전에 결혼해가지고 명예훼손, 모욕 이런 걸로 이제 처벌받은 사람도 있어. 나는 없는 얘기 안 한다고. 그래서 내가 말, 말했지. 지금은 엄중한 시기라고. 지금 한반도는 굉장히 엄중한 시기라고. 왜 그러냐면 어, 지구 전체에서 지금 이스라엘과 한반도가 가장 엄중한 시기인데 우리 한반도가 더 엄중한 시기야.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시작은 성경의 시작과 같았고 이제는 마무리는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끝난다고. 그래서 이제는 한반도에는 가장 많은 이제 재림예수가 가짜 미락불 이런 가짜들이 많은 이유가 뭐냐면 진짜가 있기 때문에 그 진짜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하나의 설정 값이라고. 그래서 가짜와 진짜를 구분하는 눈은 의식 안에 감춰졌기 때문에 이 의식이 상승되지 않고 의식 성경 의식 성장, 영적으로 성장되지 않은 자들은 절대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지 못해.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눈, 눈높이, 의식, 의식 수준에 맞게끔 재미있고 웃기고, 어, 옷 잘 입고 말 잘하고 그런 사람들을 진짜로 판단하거든. 절대 아니야. 나는 그냥 해야 할 말만 하기 때문에 나는 그냥 마치 그냥 뭐야 뚝배기 그냥 항아리, 옛날에 우리 시골에 장 담글 때 보면은 항아리 있잖아, 항아리 거칠고 그런 장아리, 그, 그런 항아리처럼 나는 세련되지도 않고 예쁘지도 않아. 하지만 나는, 난 이 억양으로 나는 십오 년 동안 책쓰기, 글쓰기, 내면 성장 수업 이런 강의를 해온 사람이야. 많은 사람들이 내 강의를 듣고 천이백 명의 사람들이 작가가 되었고 꿈을 이루었고 뭐 상담가, 코치, 유튜브가 되고 더 큰 꿈을, 누구는 많은 사람들이 또 부자가 되었어. 나는 세련된 그런 사람이 아니야. 진리는 세련된 게 아니야. 진리는 그냥 필요한 것이고 있는 그것을 전달하는 거거든. 선지자는 멋있게 예쁘게 보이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야. 선지자는 하느님께서, 창조주께서 전하라고 한 메시지만 전하는 거라고. 그래서 내 말을 이제 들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된 자들은 들을 귀가 있고 보는 자들은 복된 자고, 왜? 그들을 듣고 행할 것이니까. 이것이 뭐야? 성경에 나오는 거. 어, 밭에 씨앗이 제대로 씨앗인, 그, 어, 뭐 심어진 그러한 씨앗은 많게는 육십 배 그렇게 뭐야? 어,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있는 거지. 그렇지 않은 자들은 말로서 글로서 많은 사람들을 해야 했고 지금 나를 또 조롱하고 모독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하고 있지. 그런 자들은 전생을 들어봐도 전생도 그렇게 살았어. 지금 생도 바뀌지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 자들은 내가 아무리 진리를 전파해도 그 마음의 밭에 나의 진리가 심어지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그들은 계속 악을 저지르는 것이지. 신동엽이 왜 실화탐사대에 갑자기 육 년 만에 하차를 했는지 생각을 해봐요. 어? 어머, 나는 다른 얘기 하지 않겠어. 나는 아버지 하느님을 모독하는 자들은 절대 나는 전부 다 나는 심정지 사망, 뇌출혈, 아니 가정의 우환에 아이가 아픈데 아무리 돈이 많아도 고치지 못하는 그런 병에 걸리게끔 해달라고 난 기도를 했거든. 실제로 누가 그러거든? 심정지 죽은 사람 없다. 당연히 당연하지. 왜냐하면 그런 소리 못 듣겠지. 왜냐하면 죽은 자는 말이 없고 심정지 죽은 자가 샤오세계에서 나 이거 심정지에 죽었다. 하느님을 창조주를 슈카이브를 욕하고 비난했다가 난 죽었다. 말을 못 하잖아. 가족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그냥 뭐 과로사 했구나. 뭐 그렇게 판단하겠지. 어? 그렇게 한다고. 요즘, 요즘 심정지를 많이 죽는데 우리 아이도 우리 부모님도 죽었구나. 그 정도로 판단을 하는 거거든. 이것만 내가 읽고 내가 읽어, 음, 마칠게요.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사 절까지야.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마라. 너희가 비판한 그대로 비판을 받을 것이며 너희가 판단한 기준에 따라 너희도 판단받을 것이다. 어찌하여 내 형제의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나무 토막은 보지 못하느냐? 내 눈 속에 나무 토막이 있으면서 어떻게 내 형제에게 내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를 빼주겠다 말할 수 있겠느냐? 하나 더 볼게요. 위선자들아, 먼저 내 눈 속에 있는 나무 토막을 빼내어라. 그 후에야 잘 보여서 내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이게 성서에 적혀있는 이야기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어, 이 적혀있는 말 그대로 실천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아버지 하느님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모독하면 어떤 그런 무서운 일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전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내 영상을 볼 때 어, 느낌이 나고 어떤 발열, 뭔가 보이고 이런 사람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 걸 보면서도 자신이 빛의 일꾼인가 긴가민가 하는 꽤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모두 소멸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빛의 일꾼들 십사만 사천 명 가운데 팔천 명이 조금 안 되게 상승을 하고 휴거가 되고 나머지는 다 소멸입니다. 다 불못입니다. 그냥 막 지어내는 거 아닙니다. 아버지 하느님 말씀을 전달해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실화 탐사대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이제 뭐 방송들이 나를 이제 찾아오겠지. 하지만 나는 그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첫 번째는 그들로 인해서 나는 더 알려졌고 이슈가 되었고, 어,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예수라는 것을 알아보고 찾아오고 있습니다. 물론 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비난하고 모독하고 심정지로 세상을 떠나는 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 그들이 나를 조롱하고 모독하고 그렇게 욕할수록 나는 더 빛이 난다라는 것. 내 이름은 클테이 빛광자입니다. 나는 금성에서 빛으로 왔다. 나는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로서 온 자이고, 그래서 어 그들이 나를 욕할수록 나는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나를 따르는 자들 역시 더 나를 알아본다. 이천 년 전에도 유대인들로부터, 그리고 그 율법학자, 뭐 제사장 이런 자들로부터 핍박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혔고, 이 시대도 똑같이 이제 기독교인들로부터 나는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들은 이미 불못에 던져질 자이고, 나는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로서 아버지께서 꼭 깨어서 아버지 새나라로 데리러 오라고 하신 그러한 존재들을, 아버지 자녀들만 나는 데리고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 슈카이브를 알아보는 자들은 한국 영성 책쓰기 협회로 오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